그 보육에 대해서 선진국으로 발전하는 어떤 그런 제도를 마련하는 기틀이 되는데, 스웨덴은 이제 어쨌든 이제 이런 부분에서 이제 그 미혼모 그리고 젊은 층의 감소, 노동력의 감소 뭐 이런 부분에서 양육에 대한 책임을 국가에서 지는 그런 적극적인 개입 제도를 어, 정책을 펼치게 됩니다. 그래서 스웨덴의 아동 보육 제도는요, 영유아를 위한 보육 제도가 비교적 선진화된 서구 국가들 중에서 가장 진보된, 가장 앞선 그런 제도를 갖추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어, 스웨덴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아버지 육아도 굉장히 장려하는 국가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아버지, 스웨덴 같은 경우에는 아빠랑 다니는 아이를 많이 봅니다. 아빠가 안고 다니거나 손잡고 다니거나 어떤 문화센터도 아빠가, 아버지가 어, 같이 아이랑 가고, 그리고 뭐 보육시설에서도 아니면 유아교육기관에서도 아버지랑 참여하는 수업, 그런 행태들이 굉장히 많이 보편화되어 있는 그런 국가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가장 진보된 제도를 갖추고 있는 국가고요. 스웨덴의 이제 보육 담당 관련 부서는 보건사회부입니다. 우리나라는 보건복지부죠. 그래서 같이 보건사회부에서 스웨덴은 보, 보육 관련 담당 업무를 보고 있습니다. 그러나 최근에 와서는 중앙정부로부터 이제 중앙정부로부터 이제 지방자치단체로 많이 이제 좀 이렇게 나눠지면서 보육의 감독과 운영에 대한 사항이 많이 이관되는 추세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전에는 이제 무조건 보건사회부 중앙정부에서 관할하던 것을 이제는 지방자치단체로 보육의 어떤 그 관리 감독 운영을 많이 이관시키는 추세인데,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죠. 우리나라도 보건복지부에서 중앙정부에서 많이, 중앙기관에서 많이 하던 관리 감독 행태를 지금 어, 시군구 지자체에서 많이, 중앙지방자치단체 시군구에서 많이 관리를 하죠. 그래서 각 구의 뭐 구청이라든지 사회복지과라든지 이런 부서에서 이제 많이 관리하는 그런 우리나라랑 같은 어떤 운영 형태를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스웨덴의 보육기관의 구체적인 활동에 대한 것은 이제 지방자치단체가 책임을 지는데 무려 이백팔십육 개의 지방자치단체가 책임을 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한 곳에서 그냥, 그냥 그 소위 말하는 좁은 어떤 그 책임을 좁은 어떤 자치단체에서 책임을 지는 것이 아니라 많은 기관에서 이백팔십육 개라는 데는 무려 많은 자치단체 책임을 통해서 보육기관의 어떤 구체적인 활동에 대해서 책임을 지기 때문에 더 체계화되고 전문화되었다는 걸 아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보육 서비스의 확대 운영, 프로그램 개발 등을 감독하는 것도 이 지방자치단체에서 같이 책임을 진다는 거죠. 그냥 한 군데서, 그냥 우리나라처럼 그냥 지자체 한 군데서 책임을 지는 게 아니고 각 모든 이제 그 지자, 지방자치단체, 지자체에서 같이 공통으로 책임을 지는 그런 형태입니다. 우리나라 최근에 누리과정, 이제 뭐 누리과정에 대해서 이제 어디서 책임을 지는 해서 굉장히 이제 그 사회적으로 많이 이슈화되고 많이 좀 이렇게 좀 문제를 야기했는데, 이런 스웨덴 정책을 많이 좀, 좀 이렇게 모델링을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이런 책임을 한 군데서, 한 기관에서 하는 게 아니고 많은 지방자치단체에서 같이 운영하고 확대해서 프로그램 개발이나 이런 걸 도모해서 그래서 감독하는 것을 스웨덴의 정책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스웨덴에서 이제 보육시설의 유형을 이제 알아, 살펴볼 건데요. 어, 서해, 스웨덴의 보육시설 유형에서는 공립보육시설이 있습니다. 공립보육시설은 스웨덴에서 가장 정년, 전형적인 시설인데, 이제 종일제와 시간제 기관 보육시설이 있습니다. 그래서 종일, 하루 종일 이제 볼 수 있는 어떤 시설도 있고, 그리고 시간제, 이렇게 우리나라로 치면 맞춤제 보육을 할 수 있는 그런 보육시설이 있는데, 우리나라는 어쨌든 두 가지를 같이 보육시설에 보, 보, 보육시설에서 같이 하고 있는데, 이제 스웨덴에는 종일제 기관, 시간제 기관 이렇게 조금 나누어져서 세분화되어 있다는 것을 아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스웨덴은 그 밖에 이제 가정보육시설, 개방유아학교, 레저타임이라는 어떤 레저, 레저타임 센터라는 이런 시설이 있는데, 레저타임 시설은 좀 특징적이죠. 우리나라에서는 조금 그 살펴볼 수는 없는 시설이긴 한데, 이제 스웨덴은 이렇게 다양한 부모의 어떤 요구를 바탕으로 해서 아이가 정말 이렇게 우리 아이는 어떤 그런 다른 어떤 프로그램보다는 그냥 그 열심히 뛰어노는 그런 어떤 기관이 필요합니다 하면 이제 이런 레저타임을 이용하는 겁니다. 우리 아이는 운동을 좀 강화를 시키고 싶습니다. 레저타임을 이용할 수 있고 예능을. 그래서 특징적인 게 이제 스웨덴 같은 경우에는 그냥 보육, 보호와 교육을 하는 시설이 있고 그냥 개방적으로 하는 유아교육. 그러니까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숲 어린이집 같은 경우도 어떻게 보면 개방적이라는 것이랑은 조금 다른 맥락이긴 하지만 숲 하나 프로그램을 가지고 이제 그 유아 교육을 하는 그런 시스템이 많이 지금 보편화, 보편화는 아니지만 많이 지금 이제 확창, 확충되고 있는 시점인데, 이런 식으로 이제 프랑, 저 스웨덴 같은 경우에는 개방적으로 이렇게 그 기관에서, 일, 기관에서 하는 프로그램을 지지해주고 이제 인정해주고, 그리고 레저타임이라는 특징적인, 특별적인 어떤 센터가 따로 있는 이런 특징적인 형태의 보수, 보육시설 유형이 있다는 걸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프랑스에서는 또 기관에서 이제 하는 보육시설, 기관에서 운영, 운영하는 보육시설을 살펴볼 수 있는데, 주로 이제 유아원이라고도 합니다. 유아원이라고 하고 일반적으로 종일제 아동을 돌봅니다. 반일제, 뭐 맞춤반보다는 종일제를 돌보는데 일 세에서 육 세의 아동을 대상으로 하고요. 부모가 취업 중이거나 학업 중인 경우에 이용할 수 있습니다. 어, 특징적인 건 학업 중이죠, 그죠? 학업 중인 거. 그래서, 어, 부모가 취업을 하거나